아니 뭐야, 야 이거 디코 메시지 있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아! 아! <laughs>
토마토 다이어리 킹돌.
약간 조금 곰탱이 같은 예. 어 온다. 오른편에 한 팀. 또 저번처럼 이거 또 씨.
어, 뭐 쟤네 왜 이렇게 빨리 내려가 쟤네?
그러게요.
이거
싸워야죠.
저번처럼 또 막 오자마자 막
예, 저번처럼 또 오자마자 이상한 짓 할 것 같은데 얘네.
따라 내리고 막 막
오케이. 일단 근처에 붙겠습니다.
나는
안 와?
들어갔어요 노란 핑.
여기, 여기, 여기. 예.
이쪽이 아니야?
이러면
총부터 줘, 총부터.
일단 샷건 먹어, 샷건. 됐어. 와라. 끝났다, 와라.
간다.
가시면 안 되고요. 네. 가시는 건 안 되고 오시는 거 잡아먹는 건 괜찮습니다.
아, 네, 네.
네. 눈깔 하나만.
마네킹이네. 아이, 마네킹.
마네킹 보고 놀란 무진 말랭이. <laughs>
오늘 야, 방송 제대로 나오겠는데?
다가님, 그거 잠깐 답 안 될 것 같아요.
네? 예? 뭐가요?
아니, 잠깐만.
예. 일부러 전파는 게임 소리 안 들어가고 무진님 목소리만 녹음했어요.
네?
레전드.
제 앞에 집.
Yes.
안정. 간다.
앞에 집.
와, 돌격하는 말랭이.
아, 발소리 난다. 여기 2번 집. 기다렸어.
아하!
기절.
우와, 뭐야?
민님 살리러 갑니다.
와, 여기도 있어요.
붙어, 붙어, 붙어.
1번에도.
민님 살려, 민님 살려.
민지 근처에 있어요?
1번에 하나 있어요.
네.
아, 살리고 있구나.
일단 둘 기절이니까 쟤네가 더 급할 거예요.
아, 놀래라 놀래라.
일단 민님 먼저 살리고.
갑니다.
옆에 쇠독 있네요, 민님.
네.
와우.
여기다 폭을 딱 집어넣었어야 되는데.
1번 또 기절인가?
무진님 거기 들어가면 있는디. 기다, 기다, 기다. 가자.
<laughs> 들어갔다 나왔어. 들어갔다 나왔어. <laughs>
<laughs> 지금 2번 바위로 하나 뛰었거든요. 뭐지 쟤는? 하나 빠졌는데 뒤로. 일단 제 킬은 안 들어왔으니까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아직.
확실히.
돌격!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밀어, 밀어.
어디 갔어 얘?
2층 아닌가요, 이거?
발소리 나.
없어, 2층 없어.
네. 귀 나이스.
여기 기절해 있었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 2번 쪽으로 아까 돌 쪽으로 하나 빠졌거든요. 검은 옷 입은 애.
왜?
아우, 이거 저리 가.
상가방, 상가방, 상가방.
이걸 도망을 간다고? 야 의리가 없어?
어?
데킥 안 먹어.
어디?
저 시체에 데킥 있었는데
저
남이 바꿔갔네.
다행히 주먹 안 들고 계시네.
<laughs>
<laughs>
<laughs> 아유.
아 보고 있어요 지금. 예.
아, 네.
네. 검사 받으셔야 됩니다.
아니, 아니, 너, 왜?
예. 어떻게 잡지
저 이거
검사받는, 예.
저거? 도망갔는데?
검사받는 말랭이. 와.
아, 나 이제 방송 안 켤.
왼쪽에 데킥.
또 큐비유. 어떻게.
응?
아 도망간 거 어떡하지?
잡아야지.
갑옷 갑옷 먹어야지. 갑옷도 안 먹고.
<laughs>
갑바, 갑바, 갑바.
갑옷을 안 드셨단 말이에요 지금?
아, 조용히 말해주세요. <laughs> 여러분.
갑옷을 드셔야죠. <laughs>
조용히 말해주세요, 제발.
<laughs> 갑옷을 안 드시고 게임을 하신다? 오케이. 그건 주먹보다 더 위험한 건데.
어디?
마네킹 쏴버리는 수가 있어요 아주. 여기 갑옷.
저 있어요.
이갑바 먹었어요.
굿. 5탄 반드시 구해.
어? 네, 비밀입니다.
파밍이 좀 이상한데?
뭐야, 자기장. 아.
자기장 가긴 가야 되는데 아까 그 팀 하나 빠진 애가 여기 2번으로 가서 이렇게 갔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언덕. 존버하고 있을 수 있어요. 친구 복수를 위해서.
같이 가는 거요.
치크 패드 치크 패드 치크 패드.
야야. 저희 그냥 이렇게 돌리죠. 이렇게. 왜 5탄이 왜
뭐지? 타설? 아.
이렇게 안 나와?
마실 게 너무 안 나오는데. <clears throat>
와 저도 지금 진통제 딱 하나 있어 가지고. 아니, 아니지.
어,
드링크, 드링크.
없네? <clears throat>
오케이. 차는 이 정도면 됐고.
어디 보자.
민님 제동기 쓰실래요? 보정기 쓰실래요?
아, 저 제동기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저희도 가야 될 듯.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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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오셨군요.
스스님.
잠깐 구경하려고 들어왔습니다.
네.
역시 말랭님 방송이 재미가 있구만.
말랭이가 얼마나 구르고 다니는지 보려고 들어왔습니다.
<laughs> 지금 난리 났습니다. 조끼도 안 입고 주먹 들고 뛰어다닙니다. 아주.
와우.
레전드 게이머.
와우.
총 들었습니다.
<laughs> 잘 먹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 Good. 아니 어디로 가?
예?
Good good.
민님 여기 자전거 두 대인데 자전거로 탈래요?
좋죠.
오케이, 오케이. 자전거 펼쳐드릴게요.
검사받는 말랭이. <laughs>
이거 하나고 제 것도 하나 펴고.
아니 다 잘 들고 있는구만.
감사합니다.
Good. 들어가자. 어어어. 들어갈 뻔했네. 자전거 이거 전력 GTA처럼 전력 질주 못하나? 서서 타고 싶은데.
W 계속 연속해서 누르면.
오 감사합니다. 와, 꿀팁.
네.
오.
아, 오토바이.
쏙.
<clears throat>
이대로 다리 건너가야 될 것 같은데요. 살리 쪽 건너가지고.
Yes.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옆에서 호의를 해주시네.
아니 이러다가 또 나만 맞는 거 아니겠지?
맞아요.
<laughs>
아,
어.
옳지 않아요.
피가
예. 총알바지라 그러죠. 예.
<clears throat>
음.
아, 오토바이 두 분이 먼저 가서 자리 잡으시면 되겠네.
<laughs>
아, 그럼 내려. 아.
<laughs> 뭘 내려? 아직 덜 왔는데.
<laughs> 오토바이 멀미하시나?
필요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내리셨네?
뛰어가. 뛰어가. 오.
Red zone, red zone. 역시 자전거가 승리했다. 결국은.
<clears throat>
오.
아이.
여기 빠차 있습니다. 빠차. Yes. 당근차.
사람 있나 본데.
고전 아니에요?
예, 고젠이요. 다행히 고젠. 이거 반대로 꼈어 이거. 여기 보정기 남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아, 구상 아껴. 저희 빼고 32명.
구상 6개.
어우. 저 5개만 주세요.
안 돼.
그럼 두 개만 주세요.
3개밖에 못 줘요.
2 개만.
형, 제가 드릴게요.
한 개 내가
요, 감사합니다. Oh yeah.
다시 내가 먹어.
Yes.
에이.
이제 사람 죽여서 드링크만 뺏어 먹으면 완벽.
<clears throat>
계획 좋았다. 오?
왜 선배당 누가 버렸어요?
어? 상가방을 누가 버리셨나요?
<laughs> 제가
이 웃으시는 양반 같은데.
<laughs>
<laughs>
맞네. 이 가방이었거든.
귀엽죠?
아하.
저런 가방이었군.
<laughs>
귀엽죠? 제 라이언.
이렇게 해 가지고 2 번까지 가볼까요?
<laughs>
어. <laughs>
나가시죠.
도전.
아니, 앞으로 가지는 거네.
Let's go. Let's go.
<laughs> 어.
이게 방송의 묘미지.
에이.
빨리 붙으시길 바라요.
에.
왜 못 붙죠? 왜 못 붙죠? 그렇죠, 그렇지.
아, 아.
예, W만 누르시면 돼요.
에. <laughs> 이거 뒤에서 내가 제일 먼저 맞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지.
조금 무서운데? <laughs>
<laughs> 갈 수 있을까 이거? 레전드네.
좀 무서운데?
뭐 저희 빼고 30 명이니까.
무슨 일이야, 이게.
예, 죽게 되시면 네, 안타까운 거죠.
이거 지금 누군가가 지금 그 배율로 보고 있으면 그러겠다. 또라이 4명 간다고 지금.
<laughs> 저 미친놈들이다. <laughs> 건들면 안 된다.
<laughs> 아, 남들이 보면 진짜 깜짝 놀라지 지금. 어?
<laughs>
<laughs>
이거 다 녹화되고 있다고요 지금. 좋아요.
어.
잠깐만, 자기장한테 따라잡히겠는데?
<laughs> 저 빨리 좀 가주세요.
지금 멜론이님, 지금 말랭이님 지금 정신 없어요.
자기장 온다.
지금 좌우 보느라고 지금.
뛰어와, 뛰어와, 뛰어왔다가 다시 여기 옆에 쓰면 되지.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아니, 난 여기서도 갈 수 있어.
각 맞춰, 각 맞춰, 각 맞춰. 왜 이렇게 느려? 왜 이렇게 느려?
<laughs> 자기장 좀 빠른데?
어떤데, 어떤데? 일렬 좋아요 지금. 빨리 뛰어와서 옆에 붙어요 말랭이님.
아, 나 이거 잘 못한단 말이야. 어떻게 가? 아.
그냥 어어어 어. 길 막으시면 안 되죠.
아이고, <laughs> 아니, 나 자기장이 뒤에서 와요.
네. 좋아요.
방금 차 들어온 거 아니야?
지금 아무것도 안 했는데 2명 죽었다. 좋다.
이걸 하네. <laughs> 이게 되네.
난 자기장 먹기 싫은데.
여기서 이제 탕. 한 명씩 이제 죽어나가고.
안 돼.
야, 이걸 안 쏘는 게 레전드네 진짜.
이 근처에 사람이 없어?
아우, 굉장히 좋네요. 저기 보급까지 마침 떨어지네.
거기까지는 갈 수 없을 것 같아요.
예, 노스 웨스트.
아니, 이걸 몰라?
이게 되네. 자기장한테 안 따라잡힌다 이거.
다행이다.
자기장도 놀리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laughs> 자기장도 따라오면서 구경하는 거죠 이제.
근데 또 가까워지고 있어요, 자기장.
홉지.
야야.
깜짝이야, 얼굴 보인다.
자기장에 굴하지 않겠어. 자기장을 맞더라도 춤추고 들어간다.
이거 생각보다 맞추기 힘들겠는데? <clears throat>
이탈자 발생! 이탈자 발생!
나 안 맞는다.
<laughs>
맞을 것 같다.
아오.
안 맞나? 아, 길을 막으면 어떡해.
예, 안 막나 해서 길 막아드렸습니다. 예.
아이, 아, 따가.
어어어어어.
아어어어어. 굴하지 않아, 굴하지 않아.
아니야, 그래.
오케이.
오케이.
컷. 성공.
야우.
아이, 더.
미션 성공. 이제 회장님이 별풍 입금해 주실 겁니다. 예. 좋았다.
<clears throat> 섬광탄을 한번 던져. 간다.
어디다 던지시려고요? 일로 오는데?
아니, 이따 근데 적한테 던지다가 맨날 내가 맞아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저렇게 춤추어 갈 땐 안 죽었는데 뛰어가다 죽으면 진짜 억울하겠다.
<laughs> 앞으로 춤만 춰야겠다 그러면. 사람, 사람, 사람.
어디?
응, 안 맞아.
응, 안 아파.
여기 2번, 2번, 2번 언덕에 있었어요.
자식. 어디야?
호잇.
이거 간다, 이쪽으로 가.
사이즈 왜 도망가? <laughs>
아니, 수고해요. 기다려보세요, 다들.
여기 돌에 있다가 왼쪽으로 빠졌어요. 여기 있었으면 아까 우리 춤출 때 쏠 수 있었잖아. 왜 안 쏜 거야?
신기해서 봤지.
<laughs>
아니, 이쪽으로 하면 가는 것 같았는데?
예, 왼쪽으로 갔어요 하나.
조심하지.
돌려야겠는데 이렇게.
아야, 나.
드링크가 아예 없어서 만피를 채울 수가 없네.
어디야?
한 번 바위 뒤인 것 같아요.
맞아요? 아프다. 폭 던지지 마라 진짜 아프다. 구성비 없다.
바위지?
한 발만 더, 한 발만 더.
<clears throat>
저거 세 발 박았는데. 까비.
여기구나.
아!
아,
쟤 간다. 저 씨.
뒤로 뺐어요.
Yes.
그래, 당근님, 제가 못한 말을 대신 해주셔야 돼요. <laughs> 아시겠죠?
<laughs> 뭐야?
이 방송을 보는 사람은 대신 말을 해주는 거예요.
뭐야, 대리 브리핑 뭔데? <laughs>
네.
아, 역각에서 쏘니까 놀래갖고 뒤로 그냥 얼른 도망갔어.
그런 건 말하.
구상 하나만.
쟤네 싸우는 것 같은데?
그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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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Thank you.
예예.
무진님이 두 개 떨궜어요. 오오오. 와, 구상 떨고 다 죽었다. 아이고.
이렇게 왔어요. 아유, 씨, 놀래라. 얘들아.
결국
조심하고 와야지.
섬광을 못 써 보셨네.
무진님 기절.
좀 휴식. 이야, 잘한다.
나이스.
기다려 봐요.
<laughs> 아, 나 짐짝 신세 오늘 하루 종일.
기다려 봐요 이거.
아, 짐짝무지.
기다려 봐. 뭐야, 뭐야, 뭐야. 여기다 떨고. 오케이.
살려주세요.
구상 하나만 주세요 그러면.
알았어.
살려 드릴 테니까.
살려는 드릴게요.
<clears throat>
와, 가진 거 반을 내놨다. 와.
살았다.
이거 폭 같은 거 없나?
와, 감사합니다. 드링크가 없네 드링크가. 이거 계속
일로 오세요.
자,
만피가 아닌데 이걸로 싸워야 돼. 아, 주심? 오케이. 감사합니다.
가자.
예, 드링크 두 개밖에 없는데 하나 줬어. 와. 역시, 역시.
야. 좋은 분이네.
할 수 있어. 없이도 잡으면 되지.
오케이 그럼. 아, 그럼요, 그럼요.
Nice, nice.
금방 없이 잡았잖아요. 예.
방금 일은 못 본 거예요.
아, 제가 잡은 건 봤어야죠.
아, 그거, 예.
예예. 못 본 걸로 하면 서운하죠.
아주, 아주 잘해.
예. 예.
아,
Yes. 말은 한국말은 끝까지 하셔야 됩니다.
예, 청들고.
네.
예.
<clears throat> 일단, 한 대도 못 대,
<laughs>
조용, 조용. 그걸 말하면 어떡해요.
예, 이미 다 녹화됐죠? 예, 좋습니다.
아니, 그거는 옆에서 갑자기 나와서. 우상을 나눠주는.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예.
잠깐만. 어, 뭐야 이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2 번 바위 뒤.
오오오.
와, 아파.
아, 이거 역각 우리가 봐 드려야 되는데.
<clears throat>
개피, 개피. 붙어야겠다 이거. 수류탄.
자, 여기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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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뒤에 하나 더 있네요. 예.
그 뒤쪽이었다.
<coughs>
그.
쳐다보다 맞는 말랭이. 오, 한 대 맞춰서 한 대, 두 대.
기절. 2번 바위 뒤 기절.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여기. 2번에.
붙어야 돼.
기절.
밀어야 돼요.
나이스.
네.
같이 밀어.
이거 밀어야 된다, 이거.
하나가 없는데?
밀어야 돼, 밀어야 돼.
간다.
바위 뒤에 있나 보다. 일단 푸시할게요.
보자.
얘 이거 한 대도 안 맞네.
바위 뒤, 바위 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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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잘한다.
밀어, 밀어. 빨리 템 먹어, 템 먹어.
나이스. 자, 드링크 내놔라.
와, 어시 들어왔다, 어시.
있어요?
나이스.
와, 이거지.
좋아, 좋아요.
여기 있다. 나무 뒤.
1번 나무 뒤요.
네.
보정기도 먹고.
오른쪽에도 있고.
보정기도 먹고 보정기, 보정기. 그치.
미친.
제가 우각 볼게요.
얘네
야, 카바도 바꿔야지.
예.
예?
아니,
뭐,
아니.
살려야 되는구나.
헤드샷이요? 어, 킹 띠안 쭈쭈?
뭐라?
아, 이 새끼 뭐지?
어디야, 어디야?
아니, 헤드샷을 맞춰? 아, 또 냄새 날라 그러네.
아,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뛰었다.
오!
오, 나이스 샷.
Nice, nice shot. 죽었어, 죽었어.
나이스.
오, 오.
이거 핵이다, 핵. 신고해야겠어. 무지님 신고해. 말랭이 신고해.
<laughs>
아니.
건너편 잡으신 거죠? 건너편.
예, 한 대 때렸는데 죽었어.
연막에 쌌는데 맞았어.
이거, 안 보이는데 그냥 여기지? 하고 쐈는데 죽었어.
여긴가?
이거 컷.
오, 야, 잘한다.
나이스.
건너편에 있었어요, 여기.
나 이거 짱 많아.
아, 여기 있다. 뭐 기어다니네, 금방.
어디?
나 폭탄 좀 던져.
와, 근데 절로 건너가야 되네.
어? 뭐?
가야 되네.
뭐하냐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뭐하긴 뭐해.
그건 게임 하냐, 요즘에?
아니,
그럼.
무진님 글로 가면 위험해요.
보는 거야.
2번 바위 뒤 옮겼어요.
네, 일단 연막.
총싸움이잖아.
이거만 해봐.
보는 거야.
담배를 피러 가자.
아, 이거.
아, 이거 녹화 끄고.
아하.
오른쪽에서 썼네.
끝날 때 됐어.
하나.
보인다, 보인다.
아우, 더워, 씨. 먹고 싶게.
기절.
연락 나왔네.
어?
아.
누가 쏜 거야?
4번 핑 굿.
그 다시 꼽아도 또 빨갈 건 또 빨개.
기절. 4번 핑 기절이요. 지금 둘 기절인데 그러면?
1번 핑이.
어, 핑 맞았다, 핑 맞았다, 핑 맞았다. 기절.
그 뒤, 나. 거기 가고, 연막, 연막.
여기, 여기요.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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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2번 바위 뒤.
마지막 한 마리, 마지막 한 마리,
술탄으로 좀 더 갈기면 되죠.
마지막 한 마리.
왼쪽.
2번 바위 뒤 둘인데, 예, 둘이었는데.
아우! 아쉽.
아, 둘이었구나.
없어.
예, 둘이었어요.
아, 아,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이거.
아, 까비요.
아, 개 잘했는데 브리핑이 조금 헷갈렸다. 예.
지향 죄송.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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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제가 앞에 봤는데 앞에가 라스트인 줄 알았어요. 그러면.
어?
어, 나도 그
어, 저도.
뭐야?
왼쪽에 기절해 있었던데?
700원은 어디서 나온 거야?
와, 되게 잘했는데 우리 편 다.
아하하하.
와, 봐요.